마오카이를 이제 못하시는 분들의 이제 특징이 그냥 더블유 큐, 더블유 들어가 Q 이러면 안 돼요. 이제 한타 중에는 아, 좀 없는데 이렇게 궁 됐다. 이제 할만해, 이제 할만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는 빠져나오고 얘부터 잡아주세요. 이건 오공구까지 레전드로 들어가서 마오카이는 이제 무조건 이제 전적 검색 사이트에도 나와 있지만 무조건 일 티어에 마오카이는 근데 저는 카운터가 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이제 서포트 중에서는 룰루가 이제 마오카이 들어왔을 때 조금 할만하다. 그나마 룰루가 견제도 맞다이도 애매하게 중간에 있으면서 둘 다 괜찮거든요. 그나마 룰루라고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카운터까지는 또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는 오히려 서폿보다 원딜 중에서 상대에 나왔을 때 힘들다, 뭐 칼리나 드분이나 사미라, 뭐 시비르 등등등등 밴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중에서 밴하는 거랑 같이 하면 좋은 원딜이랑 똑같아도 전혀 상관없죠. 당연히 상대에 나오면 짜증나지만 같은 팀일 땐 좋을 수 있으니까요. 템트리는 공격력 올려주는 타곤산. 마오카이는 에이피 데미지를 가졌지만 초반에는 결국 평타로 많이 더블유 쓰고 평타로 많이 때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 올려주는 타곤산에 에이디가 많으면 판금장화, 씨씨기가 많으면 헤르메스. 공식적으로 요거 갈 때가 많기 때문에 요거 가셔도 돼요. 돈이 애매하거나. 망자의 갑옷 무조건 먼저 가주시고, 저녁 갑주, 가시갑옷을 먼저 가도 되고 란두인을 먼저 가도 되고, 상대 조합에 따라서 이거 두 개는 순서가 바뀌어도 됩니다. 알겠죠? 마지막으로 룬까지. 룬은 여진, 생명의 샘, 떠방패, 불굴의 의지, 비스킷 배달, 시간억 물약, 공격속도, 방어력 두 개 또는 방어력 하나, 마저 하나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상대가 원거리 견제가 강하다, 재생의 바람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번 판은 저번에 제가 딜 마오카이는 보여줬기 때문에 어 뭐 잠깐만, 어, 저 또 날로 먹네 게임. 어? 아주 날로 먹어요. 어, 경험치 다 잃었다. 잠깐만, 큰일 났는데요. 상대가 먼저 때려서 그렇지 엄청 지는 조합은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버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이렙 돼요. 조심해야 돼요. 인내심이 중요합니다. 이게 스트레스를 견뎌야 돼요. 그리고 스펠, 스펠과 경험치 차이를 생각해야 돼요. 지금 카이사님이 힐 없고 지금 체력 없고 물약 없잖아요. 우선은 버텨줍니다. 그리고 상대 사미라가 정화 없는 걸 확인해요. 정화 없기 때문에 한 방에 완벽한 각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기다려줍니다. 웬만하면 탱마오카이를 할 때는 더블유랑 큐를 배워주고, E 같은 경우는 뭐 상황에 따라서 뭐 배우더라도 한 개, 뭐 나중에는 선마하더라도 우선은 초반에는, 우선 지금은 미니언이 많고, 사려줄게요. 아직 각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계속 경험치 차이 나서 상대는 삼 렙, 저희들 이 렙. 그래서 짜증 날 거예요. 상대 W까지 배워가지고 진짜 타워 키, 어? 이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상대가 무리했을 때 각을 노리는 거예요. 알겠죠? 이것도 제가 W 되면 잡을만 하거든요. W 되기 때문에 바로 앞에 가서 W 해주시고 이렇게 튕겨내주고 W 있어도 오케이, 플래시 뺀 걸로 만족할게요. 플래시 빼고 혹시 여기서 올 수 있으니까 한번 봐주고 가더라도 오공이 약간 시야를 봐주면은 그때 갑니다. 어, 오공이 시야 보면은 그때 가주도록 할게요. 그때 가고 얘가 어디로 올라갈 건지 한번 볼게요. 상황 보고 얘 뭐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고 저는 위에 볼게요. 위에 보는데 얘네가 조금 티키타카 하면 싸워야 되는데 티키타카 하면 싸울 수 있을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티키타카 하면 싸웠고 이제 제가 등장했습니다. 등장했어요. 등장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등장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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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적을 처치.
알리스타 정신 못 차리죠? 정신 못 차리죠? 정신 못 차리죠? 저한테 들어오면 지는 겁니다. 저한테 스킬 쓰면 지는 거예요. 어? 저한테 스킬 쓰면 지는 거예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어, 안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그러면 다시 얘 때려주고. 무조건 이렇게 티키타카. 어, 그냥 막 스킬 쓰는 게 아니라 상대 이렇게 스킬 아끼고 있다가 상대는 막 스킬 쓰니까 망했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이니시 거는 법이 있거든요. 핑 찍고 이렇게 하나 깔아놓고 요렇게 이렇게만. 근데 지금부터는 이 상황에서는 이제 상대가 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마오카이는 짜증나는 게 뭐냐? 갱을 안 당, 안 당하는 게 특기예요. 이렇게 그부 입장에서는 지금 bottom 어떻게든 하고 싶어. 근데 알리스타 플래시 없어. 알리스타 그래서 하는 척만 해요. 하는 척만. 어이구 나 갈 수도 있어. 나 이니시 걸 수도 있어. 어, 이니시 걸 수도 있어. 어, 너네 그부 올 수도 있어. 그부 시간 낭비할 거야. 어, 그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되는 건 아니지만 그부 입장에서 bottom에 오고 싶은데 못 오게 하기. 약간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계속 시야 다 계속 나오죠? 그럼 얘네는 어 마오카이 있는 라인 조금 갱각이 좀 그런데? 이런 느낌. 탱은 뭐 여러 가지 방면에 좋죠. 뭐 딜 빼고 다 좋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top이죠? top이면은 저희 싸워줍니다. 이렇게 타워 앞에서도 쫄지 마요. 어차피 쫄지 마요. 저희 계속 밀어줍니다. 사미라님 집에 갔나요? 이러면은 빨리 라인을 밀어줍니다. 사미라님 집에 갔기 때문에 최대한 미니언 놓치게. 근데 이거는 잘하면은 그 되거든요. 이거는 처음에 어 잠깐만요. 이거는 점화하고 천천히 하고 W 하면은 저한테 그 어그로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어? 어 잠깐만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건 좀 큰데? 우리 카이사님 좀 아쉬운데? 까비.
여튼 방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이제 저한테 어그로가 들어왔을 때 마오카이는 이제 더블유 쓰면 어그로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다이브를 할 때도 먼저 때리다가 어차피 점화도 있고 조금 더 이제 조금 안 맞은 게 있다면 이제 제가 조금 더 가까이 간 다음에 타워를 맞았어야 되는데 좀 일찍 맞아가지고 조금 꼬였어요. 그래서 카이사가 카이사의 실력에 관계없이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카이사가 죽게 됐죠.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부가 위에 있기 때문에 요거 당당하게 한번 지어볼까요? 어, 당당하게. 근데 얘만 육 렙이네. 나 육이 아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육이 아니기 때문에 좀 천천히 할게요. 육은 찍어야 되니까. 웬만하면은 진짜 못 싸우는 거 아니면 저희가 유리하긴 한데 또 사미라가 육 렙 되면은 좀 빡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잘 싸워야 됩니다. 못 싸우면 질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카이사 더블유 없죠? 생각하면서 카이사 더블유 없으면 한참 약해집니다. 계속 귀찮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리스타가 저한테 스킬 쓰면 무조건 손해이기 때문에 좀 귀찮게. 나래야 너까지 지니? 오 잠깐만, 카밀한테 우리 팀이 다 끝장났는데? 이제 지웁시다. 이렇게 Q로 딜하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거리 되면은 이제 Q로 딜하고, 확실한 거 아니면 W는 아껴주는 거예요. 계속 티키타카 티키타카. 근데 얘 지금 이제 Q 나오죠? 집을 한번 갑시다. 카밀이 진짜 많이 크고 있긴 한데 그래도 굳이 따지면 마오카이랑 카이사가 카밀한테 뭐 못할 정도 아니기 때문에 이 판은 카밀이 진짜 아 저는 그래도 카밀 하나 정도는 제가 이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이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난 무슨 짓을 한 거지?
좀 위험해. 너네 그거 해야 돼. 잘해야 돼. 제 궁극기가 사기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안 돼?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묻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는 사미라한테 다 죽을 수 있으니까 버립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를 깔아놓긴 했거든요. 오케이, 깔아놨죠? 그래서 사미라 힐 버리게 했고요. 어? 어 나라면 간다. 어? 아, 와, 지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르님 드디어! 어! 와우, 나르님 뭐예요? 드디어! 드디어 사람 된 거야? 어, 이거 잠깐만, 이거 못 박는 거 아니에요? 이거 못 박는 거 아니냐고. 어, 못 박아버렸네. 어떡하냐? 어, 맞아요? 그거 맞아요? 그거 맞아? 자, 그분은 봐드릴게. 그거 맞아요, 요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선 그분은 잡았어요. 어, 그분은 잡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삼일화 잡으러 가죠. 여기서 이제, 여기서 Q 다음에 그 뭐냐 W를 찍을 것인가 E를 찍을 것인가 조금 취향에 따라서 다르게 하시면 되거든요.
강력한 힘
근데 저는 E를 찍습니다. 왜냐면 근데 W 찍는 사람이 더 많긴 해요. 근데 제가 지금 E를 찍는 이유는 베릴 선수. 자, 베릴 선수를 살짝 훔쳐봤는데 Q선마 다음에 E선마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W에 그렇게 과투자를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베릴 선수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공포라는 자연이 선사하던 안심이 끝났다.
어, 그만 좀 때리세요. 왜 이렇게 잘 때리세요? 뭐 왔나요? 뭐 온 거 같은데? 느낌이? 뭐야? 뭐 온 거야? 왜 이래?
숲이 부르는 한 결코 멈추지 않겠다.
뭐야? 오늘 뭐 왔어? 왜 이렇게 센 척해? 아, 여기다 Q 쓰는 거 왜 이렇게 짜증나냐 너네? 그만 써라. 뭔가 이상한데 느낌이? 어, 역시 뭔가 이상하잖아. 어, 어, 너무 티나. 아니, 온 게 너무 티나. 아칼리 오면 걸어줄게. 아칼리 좀 있으면 궁 되거든요? 천천히. 궁, 궁을 언제 키냐? 지금.
마법을 남긴
얘네 W 없거든요? 궁 켜서 이제 잠깐, 오케이, 이렇게 하고 천천히 W 하고 점화하고 Q로 밀치고 이제 나머지가 아칼리 할 수 있게. 그래서 E까진 깔아줍니다. E까지 깔아줘서 어, 그거 죽으시면 안 되는데. 아칼리는 이거 안 되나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안 돼요? 아하, 까비. 카이사님이 좀 아쉬웠다. 까비 까비. 네. 캐리할 각이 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해볼게요. 상대가 뭔가 상대가 미드가 미드도 더 잘하고 뭔가 정글도 더 잘했었는데 이제 비슷해진 것 같아요. 이제 비슷해지고 원딜도 뭔가 사미라가 더 잘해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 뭐 top은 말할 게 없죠. 한번 나라가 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 판 제가 캐리할 만 하거든요.
암흑으로 오염된 이 뿌리를 들고 일어설 때다.
그래서 열심히 캐리해볼게요. 어디 있나 없나 확인하고 없으면 돌아갈게요. 망자의 갑옷이라서 근데 들키긴 했어요. 음... 저한테 이를 쓰겠죠? 어, 여기까지 이렇게 철갑궁 뺀 걸로 만족합시다. 근데 제가 아직 궁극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생각해야 돼요. 궁극기 생각. 그리고 카이사도 궁극기 없어요. 어? 카이사님이 실수했네. 잠깐만요. 우선 못 붙게 해주고 천천히 아칼리도 오고 있거든요. 아칼리도 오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E 깔아주고 알리스타 궁극기 끝날 때쯤 공격선을 마, 막아주려고 하셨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면 더블유, 더블유 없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다시 더블유 들어가고 천천히 망자가 묻혀주고 밀쳐주고 평타한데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거는 뭐 어차피 잡을 테니까 어, 잡아야 돼요 무조건.
제압되었습니다.
어? 설마? 오케이 나이스. 뭐 이득이긴 하니까. 이것도 카이사님이 이렇게 빠지면서 그냥 안 싸워줬으면 되거든요.
누구를
근데 또 그 개피 한 대 때리면 죽을 것 같으니까 약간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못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더 잘할 수 있는데 약간 요런 느낌. 안녕하세요. 우선 망자의 갑옷으로 달려갑니다. 망자의 갑옷으로 달려가고 뒤에 테로고 있으니까 생각할게요. 그리고 제가 아직 궁극기도 없거든요. 음, 지금은 싸움이 좀 불리하다. 어, 어, 차라리 알리 쪽 봐야겠다. 이거 이거 알리 쪽 보고, 알리 궁이 없나? 저만까지 그냥 묻힐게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 하고 스킬 쿨 돌려야 되는데 불리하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통 저희가 아무리 한 명을 잘랐어도 보통은 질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세다.
승진
왜냐면 저희 지금 오공 궁극기도 없고 제 궁극기도 없어가지고 이제 이제 냉정하게 안 싸워야 되는데 이제 우리 팀도 이제 싸우고 싶으니까 계속 싸우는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냉정하게는 안 싸우는 게 맞지만 나른이 한번 잘 살아보세요. 분노로 한번 잘 살아보세요. 이제 오공 궁이 돌거든요? 돌긴 하는데 오공이 피가 너무 없어. 오케이, 그냥 산 걸로 만족합시다. 어? Physical and magical 많이 봐주세요. 이 판 진짜 제가 많이 잘해야 이기거든요. 불리한 게임이기도 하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또 죽었네. 어? 야, 밀고 가자.
같으니라고.
어? 잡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거 같아. 어? 아니 이거 카밀이 와야 돼. 아니 카밀이 아니다. 쟤 누구지? 왜 안 오지?
더블 킬.
아, 공패 다 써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저기요, 카이사씨 좀 와봐요.
안개가 내 방을 하지만 어림없다.
되죠? 어, 좀 아쉽다. 아, 너무 빡세다. 어? 나른님! 그렇게 못하고 있으면서 핑 찍지 마세요! 어? 오더하지 마세요, 형님! 어?
살아서도 죽어서도
아니, 진짜, 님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요, 나르씨!
내 한 가지.
힘들어 죽겠으니까, 어? 핑으로, 어? 죽은 다음에 핑 찍지 마세요, 어? 가세요, 가세요. 무조건 가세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인간
제압되었습니다.
궁 쓰면은 그때 풀게요. 계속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미친듯이 가요. 이 새끼 노플이에요. 안녕히 가세요. 망자가 터트려주고 우리 팀으로 해주고 여기다 깔아주고 여기다 와드 해주고 넘어갈 수 있으니까. 어? 잡죠? 저거 설마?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론? 바로 한번 가볼까요? 어? 어, 이 새끼 나대는데요? 어, 나대면 이렇게 밀쳐주고. 어, 카밀한테 잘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다 와야 돼요. 우리 팀 죽더라도 봐줘야 돼요. 빨리 봐줘. 얘들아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어, 나 죽어요. 아, 아, 죽어. 잠깐 이 대 이긴 해. 다 죽였어. 근데 바론은 안 될 것 같은데?
마무리.
이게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적 더블 킬.
되는 거 맞아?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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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우리 팀이 성장이 잘했으면은, 예를 들면 뭐 오공이라든지 아칼리라든지, 그러니까 상대보다 이제 성장이 많이 잘 됐으면은 얘네들이 뭔가 해주거나 나르도, 그러니까 캐릭적인 거는 카이사 빼고는 다 할 수 있어. 근데 지금 다 성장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웬만하면 시작은 제가 해주는 게 엄청 좋을 거예요. 어, 깜짝이야.
내 나무 심장 순수하다.
어? 카이사 궁 조금 남은 거 보고 바로 천천히. 카밀도 막 이런 데 있을 거거든요.
광기를 느껴라!
티키타카. 어? 거리 안 주나? 좀 티키타카를 잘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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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니야. 나 아직 궁 없는데. 이렇게 궁 됐다. 이제 할만해, 이제 할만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딱 각. 무조건 참아야 돼요. 어떻게, 우리 팀이 싸운다고 갑자기 이상한 짓 하면 안 돼. 우리 팀이 좀 너무 일찍 들어갔잖아요. 더블유 이제 돼요. 얘 묶어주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제압되었습니다.
딱 각 될 때까지. 근데 용은 먹고 가는 게 같지 않을까? 근데 바로 가는 게 맞긴 해. 갈게요, 갈게요. 마오카이를 이제 못하시는 분들의 이제 특징이 그냥 더블유큐, 더블유 들어가 Q 이러면 안 돼요. 이제 한타 중에는 상대 스킬 빼고 티키타카 하고 궁극기 먼저 쓰고 더블유 들어갈 땐 들어가고, 약간 그런 티키타카가 중요합니다. 잠깐만요. 조금 위험하긴, 어, 오케이. 살짝 실패했고 궁극기 미리 써볼게요. 이게 알리가 막아줘서 오케이. 알리 보내고. 아, 이거 카밀이 맞았는데요? 아니, 맞아주려고 했는데 카밀이 맞아버렸다. 아칼리가 근데 없는 상태에서 싸우고 있긴 한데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칼리 왔고, 그럼 얘한테 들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 망했다. 아, 이거는 카이사가 딜할 수 없고 나르가 없는 상태에서 아칼리가 와가지고 조금 무리를 해봤는데 딱 타이밍이 너무 구렸다. 까비. 제가 지금까지 이제 완전 잘 해왔지만 또 아직 모르거든요. 이건 자, 이건 먼저 궁 씁니다. 궁 쓰고 W 쓰겠죠? W 근데 늦게 쓰면은 사비라님 더 고통이에요. W 하고 Q 바로 끊어주고 Q 해주고, 이건 제가 망자의 갑옷이 있긴 하니까 뛰어볼게요. 뛰어보고, 아, 근데 타워가 있는 건 좀 그런데 그래도 제가 맞아줍니다. 오케이. 그래서 맞아주고, 어, 그분님 저한테 깝치시는 거예요. 그거 그거 선 넘는 거야. 어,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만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지 말자. <clears throat> 웬만하면은 나를 그, 그 뭐지, 분노 관리, 분노 관리 보고, 분노 보고 이니시를 걸더라도 분노 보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거는 빠져나오고 얘부터 잡아주세요. 이건 오공구까지 레전드로 들어가서 웬만하면 이제 저희가 이길 거예요. 그래서 Q랑 스킬이랑 잘 써줍니다. 어떤 얘기하겠죠? 방금도 니코궁 피하면서 카밀 들어오는 것부터. 그러니까 들어갈 땐 들어가고 나올 땐 나오는, 그게 진짜 중요해요. 이것도 얘 혼자기 때문에 그냥 제가 잡아버릴게요. 제가 잡아버릴게요. 이렇게 잡으면 게임 끝낼 수도 있어서 바로 잡아버려요. 바로 잡아버리고 한 대까지 더 맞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 있나? 어, 끝낼만 하거든요, 충분히.
적의 억제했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이겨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티어 올리기에는 탱마오가 더 좋을 수 있죠. 어, 탱마오가 조금 더 캐리력은 높은데, 근데 재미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